수일 씨, 수일 씨.
놔라! 놔라!
이수일과 심순애가 나왔던 영화 연극 있잖아요. 그거를 한번 우리 어머니 이제 연기자가 돼보는 거야. 연기자가 돼. 어머니 딱 이렇게 수일 씨를 딱 보면서 어떻게 해요? 딱 수일 씨 딱 잡고 이렇게 하면서 수일 씨, 수일 씨 이렇게 바지까지 잡아당긴 거야. 한번 해볼게요. 자, 잡았어. 자, 시작. 수일 씨, 수일 씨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애절하게 해야지. 그래도 울었어, 그지? 자, 잡았어. 시작. 수일 씨, 수일 씨. 아유, 근데 이거 매정하게 이거 또 이러 놓잖아. 이러고 어떻게 하죠? 놔라, 놔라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야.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어머니. 자, 어떻게 놔라 이렇게 하는 거야. 잡았는데 놓는 거야. 해볼게요. 시작. 놔라, 놔라. 어머니, 오. 자, 어머니, 시작. 놔라, 놔라. 좋아. 다, 어머니. 옛날에 왕년에 발길질 한번 안 해본 사람 어디 갔어, 그지? 한번 해보는 거지 뭐. 자, 어머니, 수일 씨가 애절하게 불면 어떻게 해요? 우리 연기자가 한번, 요럴 때 연기도 한번 배우고 가는 거지 뭐. 어떻게 자꾸 수일 씨, 수일 씨 애절하게. 자, 시작. 수일 씨, 수일 씨 어떻게? 놔라, 놔라. 자, 시작. 놔라, 놔라. 어머니, 자, 여기 한번 해볼까요? 시작.
놔라! 놔라!
발음은 여기 하고 여기는 그만. 어머니, 시작. 놔라.
놔라!
여기 좋은데? 자, 어머니, 자, 놔라. 시작.
놔라! 놔라!
그래. 잘한다. 어머니, 자, 시작. 야! 야! 그래, 뭐, 노랄 필요 없어. 야! 이러면 되지 뭐. 씨. 그지? 어디까지 발이 올라가. <laughs> 자, 여기. 자, 놔라. 한번 해볼까요? 시작. 놔라. 여기는 아주 양반이요. 한번 해봐. 자, 시작. 놔라. 이야. 우리 어머니는 다리 하라 그러니까 놔라. 놔라. <laughs> 얼굴까지 치려고? 아이고야, 대단하시네. 자, 요거를 두 번 할 때마다 박수 한번 쳐볼 거예요. 어머니, 어떻게 하냐면, 수일 씨, 수일 씨, 자, 자, 놔라, 놔라, 자, 자, 이렇게. 자, 시작. 수일 씨, 수일 씨, 자, 자, 놔라, 놔라, 자.
아유, 잘하네. 어머니 시작. 놔라 시작. <laughs> 아유, 잘한다. 자, 좋아요. 어머니 한 번씩 해볼게요. 어머니 요럴 때 스트레스 한번 풀어. 기분 나쁜 사람에게 상상하지 말고 빵빵 차보라는 거지. 오케이. 자, 한 번씩입니다. 어떻게 해요? 수일씨 자 놔라. 자, 이렇게 시작. 수일씨 자 놔라. 자, 아이. 자, 한 번씩 연속을 해볼게요. 수일씨 놔라. 자, 자, 이렇게 시작. 수일씨 자, 자. 잘하네. 어머니 이건 하지 마. <laughs> 해볼게요. 아, 어머니 거기 놔라 시작. 놔라 놔라. 아, 잘하네. 어머니 자, 놔라 시작. 아우, 좋다. 어머니 시작. 어머, 잘한다. <laughs> 어, 좋아. 어머니 놔라 시작. 나 <laughs> 너무 얌전해. 아유, 매정하게. 이럴 때는 어머니 연기잖아. 매정하게 해야지. 매정하게. 진짜 그래, 피도 눈물도 없이 딱 하는 거야. 그래. 자, 수일 씨를 부를 때 어떻게 애절하게, 놓을 때는 냉정하게. 오케이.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갑니다. 준비 해볼게요. 시작. 수일씨, 수일씨, 자, 자, 놔라, 놔라, 자, 자, 수일씨, 자, 놔라, 자, 수일씨. 어? 이야, 어머니, 어머니, 다시 한번 놔라 한번 해볼까요? 시작! 그러면 야는 <laughs> 어머니, 놔라, 시작! 둘이 잘해. 어머니, 놔라. <laughs> 아유, 야, 좋습니다. 여기 한번 가봐야죠. 어머니, 놔라. 시작! <laughs> 어머니, 한 번씩 해보세요. 그러면 스트레스 풀려. 자, 어머니, 다시 한번. 어머니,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애절하게. 어머니, 아버님 발가락 좀 잡아봐. 자꾸 아버님, 놔라. 우리 아버님들 한번 해볼까요? 아, 이게 제대로 되면 어머니들이 한 게 아니고 아버님들이 해야 되거든. 어머니, 놔라. 한번 해볼까요? 시작!
놔라! 놔라!
제대로 되는데? 어머니, 자, 어머니들이, 자, 그러면 우리 이걸 교대로 해보자고. 어머니들이, 자, 수일 씨 하고 아버님들이 놔라 하는 거야. 오케이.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어머니들, 아버님들 향해서 수일 씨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수일 씨, 수일 씨. 자.
나라!
아, 아버님 중간에 좀 박수 좀 치고 해야지요. 아유, 좀 심 좀. 그냥 어머니, 그냥 박수 뭐가 필요하다, 그지? 어머니 그냥 있어. 수일씨, 수일씨 하면은 그냥 놔 하는 거야. 해볼게요. 어우, 이거 재밌네. 아버님들 향해서 자, 준비. 자, 시작. 수일씨, 수일씨.
나라! 나라!
진짜 우리 아버님, 어머니는 바지가리도 잡았어? 둘이 한번 해봐. 어휴, 자, 자, 시작. 수일씨, 수일씨. <laughs> 아, 쟤들, 이야.